あいうえおかししたかきくけこんなにもさしすせソフトクリームゴゾロップで立ちくてドルできたなにぬねのりしおはひふへホットバイトみんなでむくむくショートケーキふわりキャンディーペロペロチョコレートの皮で綿菓子雲見たアイスクリームとプリンのお城で。
Eleven thirty Tokyo Disneyland number six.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완전 흐리고 비 오고 날씨가 좋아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안녕! 언니를 찍고 언니를 찍은 거야.
깜짝아.
<laughs> 아, 나, 나 이거 이거 매운 거.
나 이거 이거 후다츠.
はい。二つセットどれにしますか？
후다츠 with drink.
With side dish and with drink.
With drink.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되게 좋은 게 이거 스토리 많이 하는 좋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거 참 치유의 전문 같다. 근데 이거는 애초에 못할 거라고 생각했었다. 괜찮아. 나도. 근데 타워 오브 테러 지금 갈 뻔해가지고 이 시간에 가면 괜찮은 거 아니야? 어, 괜찮은데? 뛰어가가지고 갈 뻔해놓고 응. 딴 거 타러 가면 되겠다. 응. 아, 언니 안녕해줘. 안녕. 드디어 디즈니로 간다.
이거 봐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여기 여기 봐야 돼, 여기. 이제 모노레일 탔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방까지 막 덥고 짜증났었는데 이거 타니까 왜 이렇게 기분 좋고 신나지? 야!
큐알코드 かざすと取れます。 어?
이렇게 바코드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나오네.
아.
This time come back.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제가 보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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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하겠습니다.
사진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보관해 주십시오. 우리 이제 아까 뭐였지? 센터 오브 디어스 타러 왔는데 여기서부터 지금 육십 분 기다려야 한대. 덥고 비 오고 머리띠는 아직 사지도 못했고 디즈니의 추억이 사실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네요.
한 시간. 네, 디즈니랜드 처음이고요. 비 오고요.
<laughs> 제가 모자 꽂았는데 좀 망한 것 같아요.
<laughs>
큰일 났네. <laughs> 이 센터 오브 디어스인데 일본어로 말해서 한마디도 못 알아듣고 사람이 이렇게 많은.
の世界だ。いつの日かこの発見が人類にとって大いなる意味を持つことになるはずだ。しかし人類の文明はまだ私の発見を知るにふさわしいものではない。
덥지?
したがって諸君も私と同様、これから目にする世界の。
진짜 더워, 진짜 더워. 아.
이거 좀 잘라주세요.
지금 한국어 한 거가.
네.
<laughs> 잘라주세요 하고 한국어 한 거.
네. <laughs>
멋있디. 진정한 한국인.
어.
아.
아줌마들 이런다던데 어쩌는데 망했다.
<laughs>
비듬이가.
봐봐.
이건 뭔데? 했나?
아, 없다, 없다. 귀엽네. 사진도 찍을까? 아이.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아, 세상에, 소름 돋아. 진짜 예쁘다. 대박. 이거 봐봐. 아니, 우리 이거 탈래? 귀여워. 세상에. 주는 거 없이 좋아. 아, 힘들었다. 빨리 한 잔 먼저 먹어줄래? 연장자.
사진 찍었다.
어, 찍었다. 마마피로?
아, 짠 시원하다.
<laughs>
지금 방금 뭘 본 거죠? 아빠?
아빠.
<laughs>
고모, 고모. 어.
아재미가 왜 나오는데 갑자기?
고모. 나 요즘 왜 이러지? 나이 진짜 드나 봐.
옛날에 저희가 이상한 개그 치다 막 뭐라 하고 나한테 엄마 그런 거 하지 마라.
맛이 너무 좋네. 빨리 먹어봐. 이거 맛있대. 왕따 언니 스타일 아니가? 눈 봐, 눈 봐. 찍어줄게.
되게 밤에 예쁘네.
밤에 예쁜 게 아니라 낮에 비가 와서 <laughs> 예쁜 걸 못 본 거야.
아, 이제? 아, 이제 드디어 타워 오브 테러 들어갑니다. 이야, 심쿵심쿵. 이거 자이로드롭 같은 거라고?
아, 완전 기대돼.
아, 기대된다.
아, 너무 뛰어가지고.
완전 뛰어가지고. 근데 이거 보고 또 뛰어야 돼, 언니. 판타즈믹 보러 가려면.
はい.
ウトゥンドゥと呼ばれる奇妙な偶像を公開しました。そしてその夜、彼は行方不明 となりまし た。
뭐라고 말하는지 하나도 몰라.
ま も なく扉が皆さんの方に向かって開きます。
뭐라는 거야, 언니? 알잖아, 알잖아.
ハイタワーさん製の主催でタワーオブテラーの謎について紹介した後、秘密の倉庫へと皆さ んをご案内します。
스타트, 스타트.
扉
아, 나는 이거 좀 힘들어.
나 이거 후기를 알아서.
목 따갑다. <laughs> 사람들이 어디로 많이 가는 거야?
앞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일단 뛰어왔던 그 방향으로 나가자. 거기 강이었어. 아, 귀여워.
あいうえおかししたかきくけこんなにもさしすせソフトクリームゴゾロップで立ちくてドルできたなにぬねのりしおはいふへホットバイトみんなでぬくぬくショートケーキふわりキャンディーペロペロチョコレートの川で綿菓子雲見た。アイスクリームとプリンのお城でカスタードおたぬき二人のランデブーカフェ色せんべい。
すごい。
千万要系好安全带，并看好与你同行小孩，戴好猴 子 的眼镜，并收好其他零散物品。
한국인지 중국인지 일본인지 알 수가 없네.